바빠진 저녁 시간 덩달아 주방도 정신없어지고, 그러나 플레이팅은 빠질 수 없지. 재료 하나하나 정해진 위치에 안착, 하얀 접시 위에서 완성되는 플레이팅의 향연. 플레이팅 연구에 더욱 주력하는 이재훈 셰프. 이야, 대체 이게 요리냐 예술이냐? 보기에도 아까운 비주얼 최고의 요리들. 그렇다면 이재훈 셰프에게 플레이팅이란?
제 접시는 뭐 어떻게 보면은 저를 표현하는 하나의 어떤 도화지 같은 건데, 뭐 지저분하게 더럽혀져 나간다거나 아니면 찢겨져 나가는 것을 원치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 부분을 항상 중요시 생각하죠.
정성 들인 만큼 최고의 요리가 탄생되고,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그렇지, 포크와 나이프. 먹기 좋게 잘라 입속으로 직행. 하지만 이곳 음식이 맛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데?
음식도 맛있고 인테리어가 조명이 되게 이뻐요. 그래서 어떻게 사실 어떻게 봐도 음식이 되게 이쁘게 보이고 맛도 실제로 맛있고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소 늦은 나이에 요리를 시작한 이재훈 셰프. 그래서 더욱 노력도 노력! 틈날 때마다 레시피 개발은 물론 두 달에 한 번씩 메뉴까지 교체해가며 연구에 매진하고 있단다. 이러한 노력 끝에 탄생된 그의 전매 특허 푸아그라 요리. 거위 간으로 주로 프랑스 고급 요리에 사용되는 푸아그라. 이재훈 셰프의 손을 거쳐 새로운 요리가 탄생된 것이다. 섬세하면서도 아름답게, 이게 바로 이재훈 스타일. 이쯤에서 궁금해지는데 이재훈 셰프만의 메뉴 개발법은? 이야, 정말 섬세하다.
예전 여자친구와 뭐 데이트를 했었을 때 뭐 좋았던 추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디 가서 먹었던 기억, 아니면 미술관이라든지 영화를 보든지, 아니면 재밌는 쇼프로를 보든지 책을 보든지, 그런 데서 영감을 받는 것 같아요. 어, 이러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접시 위에 많이 풀어내는 거죠.
일상생활 속에서 얻어지는 다양한 경험, 그것을 통해 영감을 얻고 하얀 접시 위에 요리를 표현하는 그야말로 셰프계의 화가. 메뉴 개발에서부터 플레이팅까지 모두 그의 손끝과 머리에서 시작되어 마침내 이재훈 이름을 걸고 세상으로 나가는 것이다. 이야, 화려하다.
어떤 음식에도 약간 메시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가을을 담은, 그리고 약간 행복을 담은, 기분을 좋아질 만한 사랑을 담은 그 요리를 만들어서 그게 손님들한테 전해진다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랑과 정성을 가득 담아 먹는 사람이 행복해지는 요리, 그것이 바로 이재훈 셰프의 요리 철학. 방송을 통해 얻은 유명세에 본인이 개발한 색다른 요리를 더해 보다 많은 이에게 행복을 전하고 싶다는 그. 하지만 아직은 스타 셰프라는 말이 낯설다고.
스타라고 불리기에는 아직까지는 뭐 너무 쟁쟁하신 선배님들 많으시고 좋으신 셰프님들 많은데, 열심히 노력하면은 언젠가 저도 그 스타라는 말이 붙어도 낯설지 않은 셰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